안쪽으로 다들 와주시고 제가 엠씨석에 좀 서볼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 오늘 난쟁이들에서 찰리 역할 맡은 일일 엠씨 기세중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이제부터 여기 써있는 거 좀 읽어야 돼서요. 네, 잠시만요. 다들 오늘 공연 즐거우셨나요? 추운 겨울날 개막했던 뮤지컬 난쟁이들이 어느덧 이번 주말 마지막 공연을 맡게 되었습니다. 모두가 어려운 시기에 동화나라에 찾아와 주시고 많은 사랑 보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어, 뮤지컬 난쟁이들이 관객 여러분들께도 좋은 추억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네, 너무 너무 읽죠? <laughs> 죄송해요. 그냥 제 마음대로 할게요. 네, 오늘 그 막공인 배우님들이 계세요. 누구시죠? 자, 손 한번 들어주시겠어요?
가요, 가요, 가요.
오, 어, 보라 배우님 살짝 이쪽으로 빠지시고. 막공, 아, 막공 배우님들한테.
아니, 아니, 괜찮아요.
아, 아,
아니, 아니, 장난이에요.
왜 센터에 있었던 거야?
네, 아, 센터 센터 주시고.
<laughs>
네. 네, 어, 너무 막공 아닌데 센터에 계셔가지고. 네, 그래가지고 막공이어서 그냥 간단하게 어땠는지 우리 공연 준비하면서 뭐 재밌었던 일 얘기해도 해도 좋고 뭐 소감 한 번씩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 끝에 영오 배우님부터.
네. 아, 안녕하십니까. 마법사 그리고 왕자 일 역할을 맡았었던 영호입니다. <laughs> 아, 일단 이 난쟁이들이라는 작품을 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었고요. 그리고 그 중에서도 끼리끼리를 제가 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행복했습니다. 일단은 저는 이 공연에서 남는 게 너무 많아요. 이렇게 많은 이제 사람 좋은 배우님들도 제가 같이 남았고요. 이 그리고 이 소중한 관객 여러분, 그리고 이 소중한 공연을 남을 수 있어서 너무나도 영광이었고 좋은 추억으로 간직하고 있겠습니다. 어, 정말 끝까지 여기 가득 채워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여러분들 건강하시고요. 코로나 걸리지 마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했습니다.
네, 예, 배우님.
네. 안녕하세요. 저는 신데렐라 왕자 이 역을 맡은 서동진입니다. 네, 어, 저희가 더 시작할 때는 시작 초반에 좀 공연이 많았었어요. 설날도 있고. 그래서 와, 이거 공연이 언제 끝나려나 하자마자 뭔가 시간이 너무 빨리 지나가서 끝나는 것 같아서 저희, 저희가 그리고 또 다들 다 약간씩 집에 갔다 왔었거든요. 그래가지고 더 짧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저는 그, 그, 어, 어, 이틀 전에 그 복귀를 했는데 두 번째 나오니까 끝나더라고요, 공연이. 그래가지고 아, 또 좀 막공 같은 기분이 안 들었는데 오늘 또 이렇게 배우들이랑 막공 기념으로 사진을 찍고 하니까 이제 좀 실감이 나는 것 같아요. 저는 어, 개인적으로 너무 감사하게도 저희가 그래도 많은 배우들이 좀 이게 우리가 역병에 걸렸지만 돌아가면서 걸려가지고 저희가 그래도 공연이 많이 취소가 안 되고 계속해서 여러분들에게 공연을 보여드릴 수 있어서 너무 좋았던 것 같고, 저희가 또 겨울에 해서 너무 다행인 것 같아요. 오, 이제 날씨가 좀 따뜻해졌잖아요. 오늘 땀들이 땀들이 아까 창주 형이 벽에 살짝 기댔는데 벽에서 이렇게 물이 흐르더라고요. 그래서 또 이렇게 좋은 시기에 좋은, 너무 좋은 사람들과 즐겁게 공연할 수 있어서 또 좋은 관객분들 모시고 공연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하고 즐거웠습니다. 저한테 정말 이 공연이 해피 엔딩은 아니지만 정말 해피였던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네, 성호 배우님.
네네. 어, 저희가 이, 지금 보니까 다섯 명이 저번 주에 코로나에 걸렸던 배우들인데 <laughs> 네, 어떻게 딱 보니까 이 다섯 명이 동시에 걸렸었는데 어, 이렇게 복귀하고 보니까 이제 저 같은 경우에 이 회가 남아 있었고 그래서 이번 주에 마저 두 번을 했는데 어, 언제 끝날까 했어요.
맞아요.
솔직히 그 제가 듣기로는 난쟁이 역사상 처음으로 사십 대가 한 거라고 얘기를 들어서 그래서 어, 근데 너무 솔직히 조금 체력적으로도 많이 힘들고 어, 목도 많이 아프고 그랬는데 옆에서 많은 친구들이 정말 많이 도와줬어요. 같은 역할했던 어, 재윤이랑 두현이가 특히 또 많이 도와줬던 것 같고 그리고 오늘 이 작품을 할 수 있어서 굉장히 행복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처음, 처음 같이 했던 친구들이 특히나 많았던 작품이 아니었나 이렇게 생각이 되고 그리고 관객분들이 이렇게 막, 어, 소리내서 마스크를 쓰셨는데도 어쩔 수 없이 웃음을 참으셨는데도 튀어나온 이렇게 웃음을 들으면서 굉장히 무대에서 오랜만에 힘이 났던 것 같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어, 빨리 지나서 마스크 떼고, 어, 실제 육성으로 같이 끼리끼리도 부를 수 있는 그런 날이 얼른, 얼른 찾아오길 기다리겠습니다. 찾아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우연 배우님.
네, 안녕하세요. 정우연입니다. <clears throat> 아, 정말 너무너무 행복하게 공연했고요. 어, 진짜 시간이 이렇게 빨리 가는 공연 처음인 것 같아요. 그냥 눈 감았다 뜨니까 막공이라서 어이가 없고요. <laughs> 근데 그래도 항상 이렇게 진짜 와주시고 <clears throat> 뭔가 이렇게 사실 진짜 매 공연마다 이렇게 즐거운 에너지를 받으면서 정말 이런 경험을 할 수 있어서 너무나 진짜 정말 너무 행복했어요. <laughs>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내일까지 응원 많이 해주세요.
네, 마지막으로 창주 배우님.
왕자 삼 역할과 마녀 역할을 했던 신창주입니다.
짱지?
<clears throat> 아, 저는 오늘 복귀를 했고요. <laughs> 오자마자 짐을 싸왔어요. <laughs> 그리고 이제 집에 가래요. 그래서 코로나 후유증보다 공연 끝난 후유증이 더 클 것 같은 느낌이 들고요. 어, 너무 급작스럽게 막공한 사람 형 누나들 뭐 많고 동생들 많고 그렇게 한데 내일까지 막공 더 힘내서 보러 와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 정말 너무 많은 사랑을 받은 것 같아서 저, 저희 팀 모두 다 너무 좋을 것 같고 회사 분들과 스태프분들한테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 어, 또 언젠가 끼리끼리를 같이 할 수 있는 날이 풍래 형 말처럼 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은 네, 이렇게 마지막으로 이렇게 끝내면 아쉬우니까 포토타임 잠깐 가질까요?
어, 두 분도 같이 찍으시죠.
아, 네, 그럼요.
네.
저희 찍을게요.
아, 그러니까 아, 마치 내가 빼려고 그랬던 것처럼.
내외 이거 읽어야 돼서. 자, 왼쪽부터 갈까요? 다 써있네. 왼, 왼쪽, 오른쪽, 정면.
일자, 일자로 서요?
그건 뭐, 뭐 안 써있어요.
아, 아니면
그건 막 네. 앉을 사람 앉고, 나 앉, 내가 내가 내가.
이거 나, 이거 나오게 찍어야지.
왼쪽부터.
왼쪽부터
오른쪽.
오른쪽.
이 층. 이 층 가운데.
가운데.
네.
어.
그럼 다음 뭐지? 네. 포토타임이 완료된 후.
네, 한보라, 한보라 배우님이 하시는 게 나을 뻔했어요.
네. 예?
한보라 배우님이 하시는 게.
<laughs> 그쵸. 그래서 아니 저를 시킨다길래 다들 의아해하긴 했거든요. 기세중을 시킨다고? 그래서 네. 뮤지컬 난쟁이들은 내일까지 이곳 플러스 시어터에서 공연이 되거든요. 네, 그래서 동화날의 마지막 순간까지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 다들 다, 다, 다 일자로 서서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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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끼리 끼리 끼리끼리 만나.
사람들은 끼리끼리 만나. 끼리 끼리 끼리끼리 만나. 사람들은 끼리끼리 만나. 끼리 끼리 끼리끼리 만나. 사람들은 끼리끼리 만나. 끼리 끼리 끼리끼리 만나. 사람들은 끼리끼리 만나.
끼리끼리 만나.